서상목 칼럼 균형시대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현안과 문제를 냉철한 머리, 그러나 뜨거운 가슴으로 균형 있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상목 칼럼 오늘의 주제는 윤석열과 최재형, 같은 듯 다른 두 정치 초년생의 경쟁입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여야 후보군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권에서는 현직 도지사인 이재명, 또 전직 국무총리인 이낙연과 정세균 등 기존의 당내 거물 정치인들이 선두주자인 반면에 야권은 원희룡 제주지사, 홍준표 의원, 유승민 전 의원 등 당내 중진 인사들보다는 당외 인사이며 또 정치 초년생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언론의 그 하이라이트를 집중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7월 15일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국민의힘에 전격적으로 입당을 함으로써 그동안 여론조사에서 야권 대선 후보 1위를 달려온 윤석열과 또 방금 정치 입문한 최재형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언론과 또 국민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최재형은 많은 공통점이 있지만 차이점 역시 상당히 큰 것이 사실입니다. 우선 공통점부터 살펴보면은요. 첫째는 윤석열은 검찰 출신, 그리고 최재형은 판사 출신으로 둘 다 법조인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두 사람 모두 문재인 정부에서 고위공직을 하다가 법의 불공정한 집행에 반기를 들어 탄압을 받아서 결국 사퇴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윤석열과 최재형 모두 정치 초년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통점에도 불구하고요, 윤석열과 최재형은 개인적 리더십 스타일은 물론이고 또 정치 참여 방식에 있어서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리더십 스타일 측면에서 윤석열은 강한 카리스마로 조직을 압도하는 카리스마적 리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재형은 조용히 조직원을 격려하고 또 지원하는 섬기는 리더라고 하겠습니다. 윤석열과 함께 근무한 동료 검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윤석열은 원래 검사보다는 정치가 더 체질에 맞다고 할 정도로 정치 감각이 아주 뛰어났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윤석열은 평검사 시절에도 명절이 되면 같은 건물에서 일하는 수위와 또 청소부 아줌마에게 봉투를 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두주불사 스타일로 동료와 후배들과 아주 끈끈한 개인적 인맥을 유지해 왔다고 합니다. 윤석열의 리더로서 강력한 카리스마는 조국 사태에서 그가 청와대와 그 법무부 장관의 뜻에 반기를 드는 과정에서 검찰 조직의 그 절대적 지지를 얻을 수 있었던 비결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 그 최재형은요, 겉으로는 온화하지만 자신의 신념을 굳게 지키는 이른바 외유 내강형으로 옳다고 생각하면 손해가 나도 하는 그런 섬기는 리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등학교와 그 대학 시절에 매일 그 장애인 친구의 등하교를 도왔다거나 또 아들 둘을 입양을 해서 잘 키웠다는 사실 등이 이러한 최재형의 섬기는 리더십을 잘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최재형은 약점을 찾으려 나서면 미담만 나온다고 해서 이른바 미담 제조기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윤석열과 최재형은 정치권에 입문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국민의힘에 입당을 해서 8월 말부터 시작되는 경선 과정에 처음부터 참여하라는 이준석 대표와 그 당 중진 의원들의 조언에 대해서 아직까지 확답을 하지 않으면서 나는 내가 갈 길을 뚜벅뚜벅 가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은 지난 6월 29일 대권 선언을 했고요. 그 후에도 독자적으로 민생 투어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반면 최재형은 지난 7월 15일 대권 선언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를 예방하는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당원 가입을 이미 마쳤습니다. 윤석열의 그 카리스마적 리더십에 최재형은 자신을 낮추는 섬기는 리더십으로 맞대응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선거 전략 측면에서도 그 윤석열은 문재인 정부의 그 법 집행 과정에서의 불공정성을 지적을 하면서요, 정의와 공정을 기초로 삼아서 반문재인 세력을 모두 모아서 내년 대선에서 아주 압승을 하겠다고 이렇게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윤석열의 그 카리스마적 리더십이 가장 두드러지게 이렇게 드러나는 대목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 최재형은 대통령도 헌법 아래에 있다. 그러나 그동안 통치 행위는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범위 밖에서 행사된 경우가 많았다면서 문재인 정부의 그 초헌법적 통치 행위를 간접적으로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최재형은 흔히들 우리 정치의 그 끊임없는 갈등과 극한 투쟁이 제왕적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라고 하지만 저는 동의하기 어렵다면서 헌법이 규정한 대통령제를 제왕적으로 운영해 왔기 때문이라고 함으로써 일부 의원들이 주장하는 개헌 논의에도 분명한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재형은 변화와 공존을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는 윤석열의 그 정의와 공정보다 좀 더 포용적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대선 후보 윤석열과 최재형의 상황을 비교 분석해 보면 국민 지지도 측면에서는 윤석열이 단연 앞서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조국 사건을 둘러싼 윤석열 검찰총장과 현 정권 간 갈등이 그 원자력 발전과 관련한 최재형 감사원장과 현 정권 간 갈등보다 국민들에게 훨씬 많이 알려졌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최근 최재형 그 부친인 최영섭 옹의 그 사망으로 인해서 한국 전쟁 당시 그의 그 영웅적 활동이 널리 알려지게 됐고요. 또 최재형의 그 전격적 국민의힘 입당이 언론에 크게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최재형의 지지도는 앞으로 급속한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윤석열이 장모 등 가족 문제로 지지도가 주춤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최재형은 부친 등 가족사가 그 지지도 확산에 그 유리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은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등 그 문재인 정부의 그 과거 청산 작업에 직접 참여를 했지만 최재형은 이로부터 자유롭다는 사실 역시 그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지원을 얻어내던데 그 플러스 요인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에 더해서 이번에 최재형이 아무 조건 없이 국민의힘의 평당원으로 가입한 사실 역시 국민의힘 가입을 미루고 있는 윤석열보다 국민의힘 의원과 또 당원들의 지지를 얻는데 유리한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정치인은 흔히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미래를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정치 초년생 윤석열과 최재형 간 선의의 경쟁은 이번 야권의 대권 경쟁 과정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높여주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경제에서나 마찬가지로요. 또 정치에서도 경쟁은 보다 나은 결과를 가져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사실을 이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상목 칼럼 균형시대는 윤석열과 최재형 간 경쟁의 진행 사항과 또 이번 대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정치만큼 재미있는 드라마가 없다고 한다. 드라마는 앞으로 펼쳐질 사건의 흐름을 대충 짐작할 수 있으나 한국 정치가 어떻게 전개되어 갈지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치가 드라마보다 더 흥미진진하다는 것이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의 주요 정당들은 서로 보수임을 자처하면서 치열한 보수 경쟁을 전개하였다. 그 당시에 전문가들은 한국에서 진보주의는 영원히 발을 붙이지 못할 것이라는 성급한 전망을 하기도 했다. 그런데 이제는 진보 세력이 권력의 심장부인 청와대를 장악하였고 국회도 지배하게 되었다.